선교사로도 나가 있고 저만 오남매 중에 저만 근처에 있는데 늘 아버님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십사 년생인데 호적엔 또 이십칠 년생인데 호적엔 또 세 살이 오히려 많게 돼서 우리 나이로 백 살인데 내년 초에 만으로 백 살이 되십니다. 살아 계속 계시면. 그래서 아버님한테 제가 주위에 작게 저희가 작은 집으로 서로 따로 살고 계시고 혼자 계신데 세탁기 전자레인지 다 돌리시고 그러지만 또 가까이 돌보러 오신 분도 있지만 제가 일주일에 세 번 내지 네 번은 가서 같이 아버님 근처에 자고 말씀 나누고 또 새벽에 교회로 가고 그럽니다. 제 가정사를 말씀드렸지만 오늘 올해 한 해를 지나다 보니까 구월 오늘이 육 일이죠. 근데 날씨가 폭염하다가 며칠, 며칠 전에 조금 시원해지는 듯 하다가 다시 낮의 날씨가 꽤 더워졌습니다. 어제도 덥고 오늘도 덥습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께서 말씀을 하는 게 좋은 겁니다. 아직 젊음이 있기 때문에 <laughs> 서로, 어, 말씀 나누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날씨가 다시 더워졌는데 올해 그래도 세월이 너무 빨리 감을 느낍니다. 구월 안에 달력을 보면 맨 아랫단 우측에 추석이란 명절이 있죠.
네.
그러고 보니까 추석에 여러 가지 만나야 될 분도 있고 경제적으로 또 소요될 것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고유의 명절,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명절, 성탄절, 부활절, 추수감사절, 맥추감사절 등이 많이 있지만 우린 가야 할 천국이 진정한 우리의 고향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의 명절 때면 전라도, 경상도 멀리 갔다 와서 승용차로 내가 열한 시간 운전하고 갔다 왔다고 어떤 분이 말씀하니까 옆에 분은 전라도를 열한 시간 갔다 왔다니까 전라, 경상도 삼천포 갔다 오신 분이 열세 시간 걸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열세 시간. 그래서 나는 저기 해남까지 열네 시간 걸렸다고. 우리 고향을 멀리 갔다 와서 우리 애쓰고 갔다 와서 살아계신 부모님이 있다면 또는 형님, 이웃, 친척을 만나면은 그 기-, 시간이 기름 막히고 또는 기차, 고속버스 여행으로 갈지라도 우리 양쪽에 손을 들고 손에 선물 꾸러미 들고 가는 게 우리 인생의 낙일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지만 우리 인생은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에 인생이 칠십여 강건한 팔십이 그 연, 연수의 자랑은 오직 수고하실 뿐이니 그 세월이 신속히 날아간다고 말씀하는데 요사이는 백 세 시대, 더 나아가 지금 오십 세, 사십 세 이하 되신 분들은 백이십 세를 살아야 될지 모르는 이 세상 속에 인구는 절벽으로 가서 올 연말에는 인구 출산율이 영 점 육이라고 합니다. 출산할 수 있는 우리 가임 여성이라고 하죠. 영 점 육 명밖에 평균 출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 명도 출산 안 한다는 겁니다. 이천오십 년대 가면 인구가 줄어들어 해외에서 쉬운 말로 수입을 해야 될지도 몰라요.
네.
국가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이민 정책을 강력히 사용해야 될지 모르는 이 시대, 우리는 오늘 구월 육일 세상의 날씨는 덥지만 오늘 셀라 셀라 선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서 한 가지라도 마음판에 새겨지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세상에는 삼 대 거짓말이 있었다고 그래요. 노처녀가 시집을 안 간다. 연세가 드신 분, 아, 우리 어르신들도 계시지만 아 이제 죽어야지 하는데 속으로는 그래도 살고 싶은 욕망이 있을 것입니다. 장사 사업하시는 분들 손해보고 판다. 실제 손해보고 팔 때도 있죠. 원가보다 왜? 현금을 회전하기 위해서. 그렇지만 오늘날은 노처녀 시대가 돼가고 또 노령화를 넘어 이제 고령화, 초고령화 시대가 돼갑니다. 저희 또래인 오십 년대 후, 후반부터 이제 육십 년대 초까지 태어난 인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전철도 육십오 세가 아니라 칠십 세, 칠십오 세 돼야 무료로 해야 될지도 모르지만 이렇게 나이를 하다가 또 올린다는 건 섭섭하죠. 지금 육십육, 칠 세 되신 분들이 왜 연세 드신 분들이 종로에 가서 천안 아산에 가서 소비도 많이 하죠.
억울하지.
전철은 우리 비록 무료로 탄다 할지라도 가서 만 원, 이만 원, 몇만 원 쓰고 소비를 진작한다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이. 어르신들이 움직여야 국가 경제가 돈다. 따라서 우리가 움직여야 국가 경제가 돈다.
아멘. 우리가 움직여야 국가 경제가 돈다.
우리가 움직여야 돈다.
버릇없는 이 정책을 하는 젊은 분들이 우리를 몰라보다니 육이오가 아니라 일제시대 때 이십 년대, 삼십 년대 태어나셔서 이십, 그 많은 세월을 보내 저희 어머니 또래 우리 최, 우리 선교사님 또래 안팎 되신 분들은 그 조금 선배나 비슷한 분이 징용에, 징용이 아니라 정신대에 끌려가기도 하고 위안부라 하죠.
네.
아버님들과 우리 큰아버님 연세 드신 분들은 이십 년대생들은 징용에 끌려가는 그 인생의 국가적인 아픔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어머니도 위안부에 끌려가지 않으려고 평택이 지제가 고향인데 저 용인 산속으로 오라버니 외삼촌이 몇 명을 친구들 데리고 산속에다 숨겨놨는데 며칠 얼마 후에 해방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나이로 열여섯 살 때라고. 우리 최 선교사님 나이가 그러실 겁니다.
나는 그때 선생했어요.
해방 때.
그래서
예, 훌륭한 교편을 잡으셔서 그런 시대가 있었는데 정부가 들어서고 국가경제가 일어서고 많이 했는데 오늘날은 국가적으로 우리가 정쟁을 할 건 아니지만 여야 나라가 하나가 되지 못하면 안타까움인데 여야가 하나 될 수는 없죠. 그런 일이 무엇일까요? 급여 세비를 올릴 때는 빨리 땅땅땅 치고 올립니다. 칠백만 원이 팔백만 원 될 때 그때는 하나가 되지만 우린 국가를 위해 지도자들 위해 그래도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이 오늘 아까 봉독해드렸지만 그래도 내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강건하여진다.
아멘. 아멘.
아멘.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한 분이 또 오셔서 우리 백 명이 조금 안 되지만 이 자리에 백 명이 조금 안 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는 분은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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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사람은 후패한다. 늙고 조금 병들고 병원도 더러 갈 수 있고 우리가 힘들고 계단도 올라가기 어렵고 지하철 계단도 옆으로 걸어야 되고 때로는 다리가 통증 있고 쑤시기도 하지만 속사람은 날로 강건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아멘.
하나님 안에서 나는 할 수 있다.
아멘.
하나님 안에서 내가 비록 나이가 칠십, 팔십, 구십이 되고 넘어갈지라도 내가 가야 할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빌립보서 말씀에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다고요.
아멘.
미국에 가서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미국 남미로 그래도 잘 산다는 분들이 일찍 이민을 갔었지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 미국 가서 영주권을 득하고 시민권을 득할 때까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미국의 시민권이 되면은 조금 나아질 것입니다. 많이. 우리는 이 땅에 땅은 발은 이 땅을 밟고 있지만 우리는 가야 할 고향, 진정한 고향은 경상도요, 충청도요, 화개장터가 아니라 진정한 본향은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때로는 내가 환난과 역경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쉬운 말로 연단과 고난을 연세대 고려대라고 그래요. 연단, 연세대, 고난, 고려대. 저와 여러분들은 다 연고대를 거쳐 광야 대학원에서 만나 축복이라는 박사학위를 남의 것 베껴다 쓰는 표절이 아니라 우리 나름대로 우리 아버지 어머니 어르신 나름대로 축복의 박사학위를 득하여서 천국 가서 하나님을 뵈야 될 줄 믿습니다.
음. 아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간단히 생각해 볼까요? 옆에 우리 아까 기도해 주신 어머니 전도사님, 어머니, 옆에 우리 아버지 어르신이 옆에
권사님, 권사님으로.
철수 엄마라고 하죠. 예를 들어 철수 엄마, 영희 엄마, 엄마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영희 엄마, 철수 엄마. 영희 엄마랑 철수 엄마가 오늘날 마트에, 큰 마트에 갔는데 영희 엄마가 나오는데 철수 엄마가 영희 엄마 계산하는 물건을 한 만 원, 이만 원씩 계산을 해줘요. 어우, 영희 엄마 오랜만이야. 나 오늘 산 게 물건이 많은데 철수 엄마가 영희 엄마 거를 계산해 줍니다. 아, 계산 안 해도 되는데, 아이, 괜찮아. 나 오늘 많이 샀으니까 영희 엄마 거 내가 오늘 사드릴게. 그래서 계산을 계속 요즘 뭐 전표 툭툭툭 찍죠? 그러면 철수 엄마가 영희 엄마 거 물건 산 거를 지불해 주면은 영희 엄마는 그냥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간단한 예를 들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죄악에 빠져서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억만죄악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내가 무슨 죄를 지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선량해 법 없이도 살아 무법자야. 법 없이 사는 사람이 무법자죠. 법을 안 지킨 사람도 무법자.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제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하신 그분이 그 아들과 함께 그 무엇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아멘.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지언정 우리의 모든 생사고락을 하나님께서 생사화복을 주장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강아지는 태어나서 눈은 삼, 칠 일 만에 뜨지만 강아지는 걸어다니고 기, 기어다니기도 합니다. 손은 나오자마자 송아지는 푹 털고 다닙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제일 창조의 집으로 심히 기뻤도다 하는 우리 사람은 일 년이 돼야 십 개월이 돼야 겨우 발을 딛고 벽을 잡고 돌, 돌이 되고 늦은 아이는 십사 개월, 십오 개월 돼야 걷습니다. 우리 아이는 열 달, 십 개월인데 걸어 자랑할 만하죠. 우리 아이는 뒤집었어. 사 개월, 오 개월, 육, 칠, 팔 개월에. 어떻게. 이렇게 자녀를 키울 때 자랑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인생이 왜 사람은 돌, 돌이 돼야 걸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생김을 그대로 받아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에 많은 일을 하라고 천천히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요? 잠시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강가의 영종도에 아무리 안개가 끼어도 아침 열 시 늦으면 낮 열두 시, 두 시까지 있는 안개도 있지요. 안개는 진다는 거예요. 시간이 가면. 우리가 그렇게 안개 같은 인생이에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엊그제 같은 느낌이 드실 겁니다.
아멘.
오십 대, 육십 대가. 저도 육십오 년도에 어머니를 따라 종로 안국동의 맹호부대 월남 갈 때 가서 태극기 흔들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육십오 년도에. 가시는 것 월남 땅 맹호부대 용사들아 가시는 것 월남 땅 그런 노-, 노래가 있었죠. 그래가지고 부산에 가서 배를 타고 가서 그 당시만 해도 주위에 젊은 아저씨 형님뻘 되는 분들은 전사 통지가 많이 왔죠. 죽었다고. 일병 무슨 상병 많이 왔죠. 우리나라가 어려워서 티비가 없을 때 월남에서 몰래 티비를 가져오던 시대가 아닙니까? 육십 년대 후반에. 티비들이 서울에도 귀할 때 지방도 그랬지만 중소도시에는 만화가게 서울에서도 거기에 모여서 티비를 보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던 우리 문명이 너무 발달했는데 이제는 하나 되지 못한다면 안 되죠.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이 날로 강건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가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세상 사람들은 과거를 돌아보며 현재를 보며 미래를 생각하는데 우리는 과거를 바라보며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현재를 보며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미래를 바라보며 가야 할 본향 천국을 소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과거를 회개하며 현재에 감사하며 오늘 내가 건강하여 우리 셀라교회에서 예배드리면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진짜 감사하는 마음이 용수증 치는 분은 크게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오늘도 병원에서 산소호흡기를 낀 분이 수만 명이 넘습니다.
아멘.
요양병원, 전문 요양병원, 요양원에 계신 분이 수만 명이 넘지요. 걷지 못하고 소대변을 받아야 되는 분이 수십만 명이 넘습니다.
아멘.
걷지 못하는 분도 오십만, 백만이 넘습니다.
주여.
등이 구부러져서 앞에 한번 보기 어려운 분도 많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건강 주심을 감사하시고 나의 남은 인생 누구를 위해 살 것인가? 나의 자녀, 나의 손자 기도드리면 됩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가야 할 진정한 본향을 위하여 우리 남은 인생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인 정한 이치지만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한 명이라도 전도하여 내 이웃에 김씨, 박씨, 옆집에 순이 엄마, 철수 엄마, 명자 엄마 한번 교회로 데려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나만 받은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된 소식을 전해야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능히 감당할 만한 환난과 넘치도록 과분한 영광을 하나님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우리에게는 시험을 주시는데 시험을 당할 즈음에는 피할 길도 주신다고 그래요. 우리의 지내온 인생을 보면 어렸을 때 돌아가신 분이 많이 있죠.
아멘.
그래서 호적이 대부분 늦게 해서 형제들끼리 같은 해 올리신 분들도 우리 어르신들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에는 있었을 것입니다. 육이오 때 돌아가신 분도 있습니다. 전염병으로 돌아가신 분도 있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내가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소명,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국가를 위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국가를 위해 기도하고 세계 복음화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민족이 세계의 이 대 선교 강국이라고 합니다. 삼만여 명의 선교사님이 나가 있습니다. 백사십 년 전에 천팔백팔십 년대 아펜젤러 언더우드 토마스 알렌을 통하여 복음을 받았던 동양의 짐승만도 못하던 이 나라가 선교사들이 와서 선교 편지를 미국, 호주, 영국에 보낼 때 짐승만도 못한 코리아라는 코리아라는 나라라고 편지를 썼습니다. 그 나라가 하나님 복음으로 인하여 이렇게 복을 받은 나라가 우리가 다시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복음의 빚진 자로서 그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연세가 칠십, 팔십이 넘었다고 해서 못할 일이 아니라 내가 청년일 때다. 나는 지금 청년이다. 저 앞뒤 보신 분 크게 인사 나눕니다.
아멘.
나는 청년이다.
청년이라. 아멘.
청년이다.
아멘.
나는 갓난애기다. 그럼 또 어르신들이 청년이면 저는 갓난애기입니다.
능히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일제시대, 육이오 시대, 또 오일육, 사일구, 오일육을 거쳐 국가의 경제발전, 산업혁명을 이루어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우리는 육적으로는 날로 늙어갑니다.
아멘.
쏠 때로는 힘들 때가 있지만 속사람이 날로 강건하여 기도드리며, 기도는 영적 호흡입니다.
저요.
기도는 영적 호흡이에요.
아멘.
우리가 숨을 나도 모르게 늘 쉬듯이 잠잘 때도 쉬는 것처럼 기도는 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 앞에 영적인 호흡이에요.
아멘. 아멘.
이 기도를 안 드리면 우리가 기도가 막혀요. 식도의 기도. 기도 안 하면 기도가 막힌다. 한번 외쳐봅니다.
아멘.
시작.
기도가 기도가 막힌다.
기도 안 드리면 기도가 막힌다. 기도를 드려야 기도가 안 막혀서 강한 힘으로 하나님을 능히 감당할 줄 믿습니다.
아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를 마치려 하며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고 고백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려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늘나라의 영업 부장으로 영업 이사로 우리를 불렀다면 우리에게 실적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세상에 보험을 보험사업을 하신 분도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차량을 차를 판매하신 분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우리는 주님의 사업자예요. 요즘 어떻게 지내? 어, 나 요즘 사업해. 무슨 사업? 주님 사업한다. 전도사업, 주님 사업한다. 오늘부터 저와 우리 어르신들, 아버지, 어머니들, 저한테는 작은 아버지 뻘 되신 분들, 삼, 막내 삼촌 되신 분들, 오늘부터 주님의 사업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업비도 안 들어요.
아멘.
특별한 뭐 상점이나 사무실 차릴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우리 몸만 다니면 돼요. 우리의 밟는 발걸음이 복된 발걸음이 돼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돼서 우리가 이 땅에 잠시 왔다 가지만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의의 면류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팔 절 나의 달려갈 길, 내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주님 앞에 가는 날 나뿐만 아니라 그를 사모하는 자에게 의로운 재판장이 나타나 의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디모데후서 사 장 칠, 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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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영광의 목자장이 나타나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계시록 이 장 십 절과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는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아멘.
죽도록 충성하라 연봉 삼억 오억을 주겠다. 내가 죽으면 소용이 없지요? 대그룹에서 일하다가. 그러나 우리는 이 땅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돌아가는 날, 세상이 목숨이 끊는 날, 소천한 날 돌아간다 그러는데 흙으로 왔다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그 부름을 향하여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그 표대 목표를 향하여 마라톤 선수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사십이 킬로미터 대략 백 리 길이 넘어요. 백오 리 길이 좀 넘어요. 백 리 길 다녀보신 분 있습니까? 소학교 때 서당에 사십 리 길 다니면 대단한데 백 리, 사십 리 길 다니는 분들이 더러 있죠. 이십 리, 삼십, 사십. 개나리 보침 메고. 근데 백 리 길을 더 가는 마라톤 선수도 그 목표를 향하여 가며 올림픽 아시안 게임이 있을 때 마지막에 사십이 점 일 구를 돌고 오면서 메인 스타디움 주경기장에 돌아오면서 일 등의 영광을 얻습니다. 처음에는 선두그룹을 그룹을 놓지 않으려고 선두그룹을 놓지 않으려고 계속 서로 견제하면서 같이 갑니다. 너무나도 험악하고 힘든 길이기 때문에. 그러다 삼십오 킬로미터 넘어가면은 뒤를 따라 놓고 내가 거기서 체력을 유지하면서 삼십팔 킬로미터, 삼십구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임박할 때는 뒤로 나와 간격을 벌여놓고 일 등을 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에 이십사 절에 제가 말이 빠른 김에 또 빠른데 제가 어려서 일찍이 단 걸 많이 먹고 이를 관리 안 해서 아래를 다시 새로 했습니다. 양해를 얻고 고린도전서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은 성경, 구약에 신약에 다름박질하여도 운동장에서 다름박질해도 상타나기는 하나라. 다름박질에 오늘도 다름박질을 하시는 경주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싸움박질은 좋지 않죠? 그렇지만 영적으로는 싸움박질해야 됩니다. 마귀, 사탄, 귀신, 사탄, 마귀, 귀신, 사마귀 줄여서 사탄, 마귀, 귀신을 물리치고 내 안에 있는 원불, 원불교를 물리치자. 원불교가 뭐예요?
아멘.
세상의 원불교도 있죠. 원망, 불평, 교만. 원망, 불평, 교만을 멀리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재건축을 이룹시다. 꼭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재물, 건강, 축복, 영적인 재건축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
오늘 가시면 자녀분들이 있던지 주위에 누가 계시던지, 야!
아멘.
영적으로 재건축 이루러 한번 교회 가자. 영적으로 재건축을 이뤄야 돼.
아멘.
집을 재건축해서 집값이 오르는 그런 재건축이 아니라 재물, 건강, 축복을 하나님 안에 영적인 재물, 건강, 축복.
아멘.
그리하여 하나님 부르시는 날 우리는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제가 여기 있나이다. 충성되게 감당했구나. 아, 아, 아. 고생 많았구나. 오늘 아까 여기 화면에서도 본 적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럽니다. 그럼 하나님 눈길이, 눈길을 걸어갈 때 왜 발자국이 하나예요?
아멘.
야, 내가 너를 등에 업고 다녔단다. 가시밭길 걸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내가 너를 등에 업고 나는 팔이 다 찔리고 다니면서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단다. 나는 너를 등에 업고 다녔기 때문에.
아멘.
오늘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 능력의 팔로 내 너를 버리지도 않겠다. 떠나지도 않겠다. 나의 강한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나를 붙들리라.
네.
한번 해봅시다. 그 강한 손으로 하나님이 나를 붙들리라.
나를 붙들리라.
그 하나님 품에 안겨 오늘도 우리 인생, 남은 인생 이십 년, 삼십 년, 여기 계신 분 다 오십 년 이상 사실 것 같습니다.
아멘.
기왕이면 신나게 세상적으로 신난 것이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뜨겁게 새벽을 깨우며 이웃을 깨우며 국가를 깨우며 세계 열방 민족을 깨워서 남은 인생 주님 앞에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돼서 후회 없는 삶을 감당하되 나만 칭찬받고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 남편 아내가 안 믿는다면, 우리 손자 손녀가 안 믿는다면 그분을 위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였던 이 민족이 오늘까지 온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하며 말씀을 마치며 간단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거룩하시고 좋으신 하나님, 셀라 선교교회 우리 어르신들 귀한 또 많은 돕는 동역자들 통하여 삼 일 예배 수요 예배를 드립니다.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아멘.
잘 박힌 못처럼 또한 옥토에 뿌려진 씨앗처럼 임하여 결심하여 남은 인생 주님 위에 살겠노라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이 어르신들 다 되게 도와주옵시고, 이 셀라 선교교회 이것을 세운 지 온 사 년이 돼가오니 주님 일을 묵묵히 감당한, 감당해 우리 피터곽 목사님과 돕는 우리 선교사님들 통하여 다시 한번 일취월장 일맥상통 주님 일을 크게 감당하여 칭찬받는 교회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시간이 가고 날이 감에 따라 흥망하였더라 말씀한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셀라교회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목사님, 저 거기서 찬양한다.